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융위원장이 오늘 실수요 외 대출 제한 원칙에 대해서 확실하게 다시 선을 긋고 있는데요. 필요시 즉각 추가적인 조치를 또 취하겠다는 또 워딩을 던졌습니다. 수도권 부동산에 쏠린 자본을 이제 생산적 금융으로 경제 선순환 하겠다라는 의지를 계속적으로 이제 천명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런 어떤 맥락에서 금융위원회가 주담대 대환대출도 시월 이십일 오늘 날짜입니다. 엘티브이 규제 대상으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대출 갈아타기가 이제 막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부동산 쪽으로 쓸데없이 흘러갈 수 있는 모든 이 돈의 줄기들을 차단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이 맥락에서 나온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대출 부분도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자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빡빡한 그런 어떤 양상을 보일 수밖에 없겠고요. 일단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 생애 최초 기존의 대출 퍼센트 그대로 받습니다. 다만 일 주택자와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번 규제, 삼 중 규제죠. 조정지역, 투기과열, 토지거래 허가구역, 서울 스물다섯 개구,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이 묶여버렸는데 요 지역에서 이 시행이 되는 대출 규제 고스란히 이 적용이 되고, 그리고 심지어 오늘 이십이일 날짜로 주담대 대환대출까지도 엘티브이 규제 대상으로 이제 포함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 십일 호 부동산 정책이 점점 점점 날이 갈수록 뭔가 촘촘하고 디테일하게 확대되고 있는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가고 있는데, 대환대출까지도 이제 뭐 주택담보인정비율 엘티브이 규제 대상에 포함됐으니까 기존 차주들이 조금 더 저금리로 접근해보자 해서 대환대출 많이 받는데, 이자 부담 완화라는 이 역행, 충분히 어떤 이 부작용이 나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죠. 어, 이자를 조금 줄여보자는 입장에서 대환대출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까지도 규제 대상으로 포함된다면 상당히 좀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뭐 영끌 받아서 어떻게 뭐 해서라든지 이자 부담을 좀 줄여가면서 고점의 집을 잡으려 했던 또 수요들도 많았기 때문에 요 부분도 상당히 좀 이 주택시장의 어떤 투기적 수요를 사전 차단하겠다는 어떤 의지로 또 해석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에 가서는 이제 육이칠 대책, 그리고 구칠 대책, 그리고 십일 호 대책까지 이어지는 뭐 어마무시한 대책들이 지금 많이 쏟아져 나왔었는데, 결국에 가서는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의 투기적 요소를 원천적으로 그 싹을 자르겠다는 그런 어떤 스탠스가 분명히 보이는 그런 정책이라 할 수가 있겠고, 기본적으로 돈줄 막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수요자가 자기 집을 사기 위한 기존 대출의 범위 밖에 있는 모든 자금 흐름은 차단시키겠다.
이 흐름들은 결국은 이 생산적 가치금융이라는 어떤 이 전체적 포괄적 의미에서의 이 돈의 선순환 흐름 쪽으로 가져가겠다는 이 굉장히 어떤 의지가 엿보이는 그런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일단 뭐 전체적으로 주거 사다리 뭐 걷어차는 거 아니냐라는 여러 가지 갑론을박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이 너무 과열돼 있었죠. 요거를 빨리 차단하는 게, 그러니까 기존에 많이 올라갔던 이 고점의 집값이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좀 차단해 주는 것도 기존 실수요자들이 접근하는 데 있어서는 뭐 거의 보이지 않는 벽 아니었습니까? 요걸 일단은 좀 허물어뜨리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어느 정도 집값이 잡히게 된다면 좀 규제를 또 대출 부분에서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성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정부가 굉장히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강도 높은 규제를 쏟아낼 수밖에 없는 것도 이 부동산 시장 자체가 계속적 고점에 머물다가 결국 부동산 붕괴 자체로 이어지게 되면 경제 생태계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이제 그런 어떤 이 위기의식이 반영이 돼 있는 거고, 뭐 아니나 다를까 아이엠에프도 이천이십삼 년에 한국 정부가 부동산 대출 규제 완화 재검토해야 된다라는 이 날이선 이 경고를 날렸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친 듯이 집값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방만한 대출이 계속적으로 뭐 댐에서 수문 열리듯이 막 쏟아져 나왔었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고점이 집값 잡기 위해서 그냥 가랭이 찢어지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그렇게 쫓아다녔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가서 뭐 국제금융기구까지도 이렇게 대출 부분, 이게 결국 부채로 뭐 확대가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지금 재정수지 삼 퍼센트, 채무비율 사십 퍼센트 이 마지노선이 무너지게 되면 어떤 거시지표보다 이 경제 생태계 자체는 굉장히 악화되고 이걸 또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 어마무시한 어떤 세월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채 관리 부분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좀 뼈아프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 지금 재정 이 악화로 인해서 국가 부도 위기에 몰렸던 이 프랑스, 지금 신용등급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도 지금 부동산 빨리 잡지 못한다면 부동산 시장 자체의 굉장한 리스크를 지금 떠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용등급 부분에서도 굉장한 어떤 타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뭐 르몽드지도 이거 지금 예산 신용에 대해서는 프랑스가 완전히 신뢰를 잃었다, perdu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그냥 이 모든 것을 그냥 다 한꺼번에 다 그 신용 자체를 잃어버린 것과 같은 국가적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결국에 그 결과가 뭐냐? 에스앤피가 신용등급을, 국가 신용등급을 이렇게 강등당했다는 얘기는 프랑스 자체의 어떤 자존심, 독일과 프랑스가 유럽의 전체 어떤 경제의 쌍두마차 아니었습니까? 이 재정적자로 계속해서 지금 허덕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지금 금융위가 이렇게 부동산 중심의 금융 쏠림 개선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도 부동산 시장 자체가 뭐 계속적으로 안정화되면서 뭔가 경제적 탄탄한 기조의 스탯을 쌓아가면서 올라갔던 게 아니라 부채 위에서 쌓아 올린 그런 어떤 자산가치 아닙니까? 근거가 없는 가치입니다. 이런 근거 없는 가치들이 결국에 가서는 대외 변수들이 한꺼번에 쓰나미처럼 몰려오면 이거 완전히 그냥 폭락할 수밖에 없다. 이재명 대통령도 뭐 얼마 전에 언급을 했듯이 부동산 폭락이라는 것은 결국에 가선 일본 버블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다는 그 위기감, 그 말을 이제 던진 겁니다. 결국에 가서는 정부가 이런 어떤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최고조에 달하는 어떤 정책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정책들이 결국에 가서는 또 이 무주택자나 혹은 실수요자에 대한 어떤 주거 사다리 부분도 약간은 좀 이 핸디캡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 수정하면서 좀 가야 되는 그런 어떤 또 숙제도 있는 겁니다. 결국에 가서는 지금 규제만 뭐 초강도로 나올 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용산 정비창 이만 가구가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데 공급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와야 하는 부분도 있겠죠. 이거 한쪽 날개로는 날 수가 없잖아. 그죠? 두 쪽 날개로 날아야 되는데 한쪽은 초강도 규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에 부동산 시장 자체가 뭐 야로가 많은 그런 어떤 시장 아닙니까? 요렇게 빠져나가고 저렇게 빠져나가니까 요게 확실한 어떤 이 정책으로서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공격적 공급이 필요하다. 용산 정비창 같은 정말 입지가 아주 그냥 삐까번쩍한 그곳에서 저가의 모든 실수요자들, 무주택자들이 정말 진입하기 편리한 허들이 낮은 곳, 이런 입지의 아파트들이 나온다면 충분히 지금의 집값은 잡히고도 남죠. 용산국제업무지구 뭐 사십구만 오천 제곱미터, 뭐 광활한 부지입니다. 거기 이만 가구 뽑아내는 거 그냥 손쉬운 일이죠. 여기 입지 보십시오. 예, 용산역하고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 용산국제업무지구. 여기 대체로 한 삼십, 삼십억, 사십억 하는 아파트 뭐 수두룩 빽빽하죠. 여기 뭐 지분 적립이나 이익공유형이나 공공분양 형태로 해서 삼, 사억대로 딱 뿌린다면, 야, 여기 이만 가구 터지면 결국에서는 요 마용성이라는 용산 부분에 있어서 반짝반짝거리는 그렇게 고가를 향해서 돌진했던 그 아파트 값들도 결국엔 잡히게 될 수밖에 없다. 지금 뭐 촘촘하게 조정 그리고 투기과열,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쏟아냈는데 그와 더불어서 아주 저 뭐 요지에 이 공급들을 쏟아낸다면 상당히 지금 서울 집값은 잡히고도 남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지금 십일 호 대책 나온 이후에 서울 집값이 상당히 반응이 빠릅니다. 시월 십칠일 마포구 같은 경우 마포 프레스티지아이가 칠억 오천을 뺐어요. 집주인이 이십사억에서 십육억, 삼십일 퍼센트를 뺐습니다.
예, 급매로 나온 가격인데 이게 칠억까지 뺐다라는 얘기는 상당한 어떤 위기의식을 느낀 거고, 더 이상 집값은 올라가기 힘들겠구나 라고 털어버리는 어떤 거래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지금 강동구 명일 삼안도 시월 십칠일 날 육억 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강동구도 뭐 집값이 어마무시 올랐던 곳인데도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탈출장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고요. 강서구 역시도 비강남권에서도 그래도 거래가 상당히 활발화되면서 뭐 고점의 아파트 많이 찍었고, 신축 분양가는 뭐 이십 평대가 십일억씩 나오는 그런 곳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일곱 평, 삼십칠 평, 십육 일, 십칠 일 날 나왔는데 삼억 구천, 삼억 천만 원 정도. 삼억 이상 지금 하락하고 있는 그런 추세로 가고 있어요. 광진구 역시도 마용성, 마성광이라고 불릴 정도로 뭐 어마무시 올랐던 지역인데 시월 십팔 일, 십오 일 날 규제가 딱 터지고 십육 일부터 규제가 시작이 됐으니까 십육, 십칠, 십팔 한 삼 일 만에 삼억을 딱 뺍니다. 하루에 일억씩 뺀 거죠. 어찌 보면 이편한 세상 광진 그랜드파크가 이십억에서 십칠억으로 거래가 됐고요. 도봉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월 십팔 일 서른두 평짜리 십일억에서 팔억, 삼억 정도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양천구 역시도 뭐 어마무시 올랐던 곳이죠. 거의 뭐 강남 수준 비슷하게 재건축 호재를 물고 계속적으로 집값 추이가 우상향으로 향했던 곳인데 서른세 평 이억 구천, 이억 팔천씩 십오 퍼센트, 십구 퍼센트 지금 빠지고 있는 추세. 시월 십팔 일, 시월 십구 일 거래가 나왔네요. 그리고 은평구 역시도 시월 십팔 일 거래가 삼억 육천, 그리고 삼억 이천, 은평 뉴타운 상림 오 단지 푸르지오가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 십일월로 가면서 이런 현상들은 결국에 가서는 더 큰 파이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거래량 자체가 지금 삼천오백 건 선에, 삼천오백에서 삼천육백 건 선에 지금 머물러 있죠. 이거 사천 건 넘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규제 충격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움직일 뭔가 스페이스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기권도 상당히 뭐 하남시, 고양시, 김포시, 용인시 굉장히 각광받는 그런 어떤 경기도 지역 아닙니까? 떨어지는 추세 보십시오. 십육 일, 십팔 일, 십팔 일 날 나왔는데 사억 사천, 하남도 사억 이상 떨어지고 있어요. 고양시 사억 이천, 김포 사억 이천. 김포가 이번에 뭐 이 토지거래허가 구역으로 묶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용인 수지구, 여기는 이제 이 토지로 묶인 곳이죠. 사억 이천 지금 하락하고 있어요. 대체적으로 경기도가 지금 한 주간 상간에 시월 십오일 이후의 거래들이 사억 이상씩 하락하고 있다. 분명한 규제의 효과가 아주 강도 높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 집주인들 같은 경우는 집을 빨리 팔고 움직여야지, 이제 이후에 보유세 문제도 지금 계속적으로 카드가 나올까 말까 뭐 논의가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내년 상반기 이후에 보유세 카드를 낼 가능성도 상당 부분 높습니다.
지금 서울 스물다섯 개 그리고 경기도 열두 개 지역, 어, 위주로 토호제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결국 경기도권도 상당 부분 이 하락세를 면치 못하게 될 것 같고, 지금 경기도 거래량도 지금 오천 건으로 머물러 있습니다. 상당 부분 많이 쪼그라들었죠. 이렇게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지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거래가도 상당 부분 같이 동조해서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게 만약에 안 잡히면 부동산 세제 카드 분명히 나옵니다. 보유세 강화. 뭐 당장에서는 온도차가 뭐 있다고 하지만 한쪽에서는 올려야 된다, 한쪽에서는 아 이거 좀 이 시간을 두면서 신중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입장차가 분명한데, 제가 보기에는 이 보유세 강화론에 힘이, 힘이 실릴 가능성이 더 높아요. 왜냐하면 집값 자체가 확실하게 하향 안정화로 가면 모를까, 요게 다시 꿈틀꿈틀거리면서 뭔가 야로가 있는 우회로 틈새를 자꾸 노리면서 요지를 공략하는 어떤 스탠스가 계속적으로 보여진다면 보유세 카드 꺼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독일 같은 경우는 뭐 부동산 재산세 개혁 진통을 겪고, 겪고 있다고 하지만 독일 부동산이 한국 부동산하고 유럽에서 아주 비슷한 면모를 가지고 있어요. 이 독일 사람들이 상당히 부동산 투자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대출 받아가지고 집을 많이 샀습니다. 근데 경제가 안 좋아져 버리니까 이게 부동산 값이 폭락하기 시작하면서 독일 경제 자체가 많이 흔들, 뭐 흔들거리기 시작하는 그런 어떤 양상을 보였는데, 독일도 이런 어떤 집값 상승의 이 부분들을 좀 제어하기 위해서 재산세 부분을 좀 많이 개혁을 했는데, 한국도 좀 비슷한 추세로 갈 가능성도 높고요. 이 보유세 부분은 어떻게 해서든 지금 고가의 주택들의 이 상승세를 잡는 데는 확실한 효과는 분명히 있다고 봐야죠. 또 더불어서 오늘 나온 주담대 대환대출 엘티브이 규제 대상으로 묶였다는 것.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유럽까지 뭐 갈 필요도 없죠. 고정자산세, 도시계획세 해가지고 오억짜리 집에 팔백오십만 원 이 보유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고정자산세로 불리죠. 요거 일 점 사 퍼센트 매겨요. 우리 영 점 일오잖아. 바로 옆 나라가 일 점 사 퍼센트 매기는데. 그러니까 충분히 보유세 올려도 뭐 시장의 충격이나 여러 가지 어떤 뭐 다방면의 계산기를 두드려야 하는 그런 어떤 이 여지들도 많지만, 실질적으로 보유세라는 이 정책이 굉장히 어떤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의 안정화를 높일 수 있다. 왜 일본이 일 점 사까지 높였을까요? 요미우리 신문 오늘 날짜 이 기사를 보시면 도쿄 십일 점 이 퍼센트 조쇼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기준치가. 그러니까 기준지가의 십 퍼센트 이상 지금 계속해서 집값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피스 수요가 지금 늘어나고 있고 재개발 호재 때문에 지금 이게 굉장히 불안한 거라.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완전히 다 날아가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시장 자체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뭐 어마무시한 충격을 겪었는데 삼십 년 동안 일본 경제가 헤매고 다녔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결국에서는 이렇게 야금야금 부동산 자체가 오르는 게 신경 쓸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유세를 일 점 사 퍼센트 지금 때리고 있는 건데, 고정자산세, 뭐 도시계획세 해가지고 최대 일 점 칠 퍼센트로 단일 세율로 지금 부과가 됩니다. 이게 옆 나라가 이 정도로 지금 보유세를 강하게 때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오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유세 부분은 좀 이 뭐랄까 좀 상당 부분 좀 고려할 대상이다. 지금 이천십육 년만 해도 한국이 십육 위에 있었는데 이거 아마 더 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십 위까지 이천이십오 년, 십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도 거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뭐 여러모로 좀 이 보유세 카드의 이, 이 정책들이 여러 가지 논의를 거치고 있지만 기승전 나중엔 보유세 카드가 충분히 나올 공산이 크다라고 이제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뭐 코스피 쪽이 상당히 지금 좋기 때문에 부동산 쪽 자금이 빨리 좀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부동산이 단기간 안에 좀 한, 안정되는 게 자금이 좀 선순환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위기로 갈 수가 있죠. 오늘은 조금 빠졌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천팔백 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건 대단한 겁니다. 관세가 이렇게 엄청나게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본시장이 이렇게 버틸 수 있다는 게 결국 부동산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어떤 결론도 나오고 있고, 지금 호재가 다카이치 사나에가 Japan First Female Leader가 됐죠. 일본 최초의 여성 총리가 됐습니다. 요거 고스란히 아시아 증시에 영향을 주고, 일본 니케이는 뭐 강세로 가고, 일단 이 통화 가치의 어떤 이 궤적은 좀 하향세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엔화가, 엔화가 확실하게 또 많이 풀리기 때문에 엔화 자체의 어떤 약세가 고스란히 지금 원화의 약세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거고요. 유럽과 뭐 중국 위안화 역시도 상당 부분 좀 약세로 돌아서면서 환율 변동성은 이 앞으로 집값 부분을 자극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제조업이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Production stops. 결국 생산을 중단해야 될 drohen, 위협을 지금 받고 있는 것도 지금 관세 부분 때문에 독일 제조업 자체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독일이 지금 휘청거리고 이천십일 년 경제 위기가 비슷한 어떤 지금 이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유럽연합 자체도 굉장히 어떤 이 수입 철강 부분에 있어서 이 미국으로부터 관세를 맞았고, 그리고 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또 역으로 부과하는 또 정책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세 충격 때문에 또 우리 미국 수출 이십오 퍼센트, 일평균 수출도 십 퍼센트로 지금 내려가고 있고, 철강도 뭐 굉장한 어떤 부담을 미국 오십 퍼센트 그리고 유럽 오십 퍼센트 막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코스피가 삼천팔백 선을 찍고 있다는 거는 이거 잠재성이 어마무시한 거죠. 앞으로 주식시장 쪽으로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되면 더 강화가 될 가능성이 높겠고, 이 허들은, 관세 허들은 좀 잘 넘어갈 수 있을 또 여러 가지 변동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이 경제 지표가 상당히 어떤 침체 국면으로 가게 된다면 집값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규제 때문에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경기 침체 요소 때문에 소비 심리 위축, 거래량 줄고요. 금리 인상 영향, 금리가 여전히 뭐 강하지 않습니까? 공급 수요 불균형 때문에 무주택자에게는 무조건 기회다. 지금 뭐 규제 때문에 집값이 뭐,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대외 변수를 관점을 바꿔서 바라보면 집값을 상당히 좀 흔들 가능성이 높은 그런 여지도 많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면서 기다리신다면 좋은 기회 분명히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늘도 확실히 뭐 아주 강도가 센 엘티브이 부분에서 대환대출도 규제 대상으로 포함시키는 그런 또 새로운 대책이 나왔습니다. 연일 이 강도 높은 대책, 결국 자본의 선순환 흐름이 생산적 가치로 가야 한다라는 스탠스로 계속, 계속 가고 있죠. 역시 부동산 가치는 좀 많이 빠지게 돼 있다. 이후에 앞으로 더 얼마나 빠른 시일 안에 이 집값이 빠지느냐, 이걸 좀 잘 관망하시면서 포인트를 잡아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